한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줌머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기 위한 템플스테이가 열렸습니다. 천태종 산하 사단법인 나누며 하나되기는 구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분당 대광사에서 한국 최초의 난민 공동체인 재한줌머인연대 소속 줌머인을 대상으로 제일 회 재한줌머인연대 템플스테이를 진행했습니다.
법당에서 앉기 전에 앞에 불단을 향해서
이십일 오후 줌머인들은 김포에서 버스를 타고 대광사에 방문했습니다. 주말 오후라 길이 막혀 예정 시간보다 한 시간 정도 늦게 도착해 피곤할 만도 하지만 참가자들의 표정엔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절에서는 이렇게 두 손을 모아 합장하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첫 프로그램은 법당 예절이 담긴 애니메이션 시청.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동작을 따라하며 법당 예절을 몸에 익혔습니다.
어, 손가락을 모으고 팔은 수평이 돼야 됩니다.
이어 합장, 삼배, 묵언, 공양 등 불교 용어에 대한 설명을 들었으며 조계종과 천태종의 차이점 등 궁금한 점을 질문하면서 의욕을 불태웠습니다.
가슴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단순 이게 또는 복을 받는다. 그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아까 차수를 얘기했고.
어려운 시간을 이렇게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어 대광사 총무 법기 스님과의 차담이 진행됐습니다.
한국에 거의 십 년 넘게 살고 있고요.
스님의 제안으로 참가자들은 서투르지만 한국어로 돌아가면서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스님은 낯선 이국 땅에 와서 고생이 많을 텐데 오늘 귀한 시간을
일하고 있습니다.
많이 어,
내줘서 감사하다며 절에서 지내는데 조금 불편하겠지만 절 문화를 느끼고 좋은 추억 만들고 갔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백팔 번 절을 이제 할 겁니다. 하시고 돌로 쌓은 그 성이 있어요. 나중에 이제 돌아가셨을 때 진짜 힘들고 어, 어려울 때, 아, 그때 대광사에서 차도 한 잔 먹고 절도 하고 힘들긴 힘들었지만, 아, 그래도 좋은 추억거리가 있었구나. 그런 위안거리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추억거리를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백팔 배를 올립니다.
스님과의 차담 후 줌머인들은 백팔 배를 체험했습니다. 처음 체험하는 절이지만 영상에 나오는 멘트와 법기 스님의 죽비 소리에 맞춰 일배 일배 정성을 다했습니다. 약 한 시간 동안에 백팔 배가 끝난 후 스트레칭을 하며 힘든 몸을 추스렸습니다. 백팔 배를 마친 줌머인들의 표정에는 무언가 해냈다는 자부심이 엿보였습니다. 줌머인들은 이십일일에 발우공양, 아침 숲길 걷기 명상, 남한산성 답사 등의 프로그램을 체험한 뒤
번째 절을 올립니다.
절에서는 음식을 먹는 것도 수행으로 여깁니다.
일박 이일간의 템플스테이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밥 먹는 한국 불교 문화도 알고요. 또 백팔 배 또 했습니다. 그 백팔 번 하시면 아마 다리도 아프고요. 근데 해보니까 아마, 아마 이건 괜찮습니다. 앞으로도 아마 이런, 이런 템플스테이나 이런 지원 프로그램을 있으면 아마 참가하겠습니다.
재한줌머인연대는 이천이 년 방글라데시 동남부 치타공 산악지대에서 온 줌머 선주민 난민들에 의해 만들어진 사회인권문화단체로 현재 한국에는 팔십여 명의 줌머족이 경기도 김포에 모여 살고 있으며 이들 대다수는 한국 정부에서 난민 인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다섯 시 기상을 하셔서
셋.